더 스마트해진 골프, 갤럭시 워치8 골프 에디션으로 즐겨보세요. 스마트캐디 앱으로 골프 코스 정보를 손목 위에서 바로 확인하고, 거리 측정은 기본, 핀 위치 자동 업데이트, 샷 트래킹까지 되니까 이제 골프에만 집중할 수 있어요. 라운딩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놀라운 기능들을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스마트캐디 앱으로 코스 정보를 즉시 확인하고, 정확한 거리 측정과 핀 위치 자동 업데이트는 기본. 샷 트래킹으로 스코어 관리도 용이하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기능의 완벽한 조화. 스마트캐디로 코스 공략은 더 쉬워지고 샷 트래킹으로 비거리 분석까지 가능해요. 갤럭시 워치8 골프 에디션, 아버지 선물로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시네요. 예전에는 거리 측정기 사용하시는 게 불편해 보였는데 이제 손목에서 바로 확인하시니 훨씬 편해 보이신데요. 스마트캐디 앱 기능도 금방 익숙해지셨고 스코어도 눈에 띄게 좋아지셨다고 하니 정말 선물 드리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모님 선물로 강력 추천. 골프존 마켓에서 갤럭시 워치8 골프 에디션 구매 후 매주 라운딩 나가고 있는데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역시 스마트캐디 기능. 코스 공략이 훨씬 쉬워졌어요. 핀 위치 자동 업데이트 덕분에 매번 정확한 거리를 알 수 있고 샷 트래킹 기능으로 비거리 분석도 가능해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많이 돼요. 워치 페이스 종류가 다양하지 않은 건 조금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서 주변 지인들에게도 적극 추천하고 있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갤럭시 워치8 골프 에디션 스마트캐디로 완성하는 완벽한 라운딩 어떠셨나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